자, 원재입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 오늘은 굴라쉬를 만들 겁니다. 여긴 한국이고요. 교환학생이 돌아온 지 한 2달 정도, 2달 가까이 됐는데 오늘은 추억의 요리 굴라쉬를 만들어 볼 겁니다. 굴라쉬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게 여기 소고기, 양파, 그리고 여기 당근, 그리고 그 외에 뭐 월계수잎이나 이런 거 필요하고 뭐 다른 시드도 뭐 이런 거 필요하대요. 근데 사실 그런 거 사면 돈 아깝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 저는 체코에서 이걸 사왔어요. 굴라쉬 블록인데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렇게 블록 형태로 되어 있어요. 여기 안에 향신료랑 이렇게 향이 다 포함되어 있어서 요거 하나 넣으면은 이제 굴라쉬에 들어가는 향이 필요가 다른 향신료가 필요가 없다. 그래서 일단은 한번 만들어 볼게요. 큰일 날 뻔했다. 맥주. 이 굴라쉬에는 뿔젠 계열의 맥주가 들어가야 돼요. 뿔젠이 뭐냐 하면은 흔히 하는 필스너를 뿔젠이라고 하더라고요. 어이씨, 뿔젠 없나? 이러면 안 되는데? 나 이러면 좀 슬픈데? 아, 있는 줄 알았는데? 필스너가 있는 줄 알았는데 집에 없어서 그냥 체코 근처 나라 독일의 파울레너를 써야겠어요. 한 캔은 이미 냉동실에 넣어놨고 방금 한 캔은 요리하면서 쓸 거니까는. 근데 요리할 때는 한 300ml 정도만 쓰면 된다 해서 먹으면서 해야죠 뭐. 자, 여기 재료 일단 야채는 손질이 그러니까 기본적인 손질했고요. 이제 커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양파는 아마 좀 양파는 좀 볶아야 하기 때문에 볶아서 약간 caramelizing 될 때까지 볶고 나서 먼저, 그리고 거기다 고기를 넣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은 이렇게 가늘게 한번 채를 다 썰어 줄게요. 양파가 꼭 들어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양파가 들어가야지 좀 단맛이 자연스럽게 단맛이 올라온다고 해서 양파는 한 2, 3인분 기준으로 3개, 4개 정도 쓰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요리할 때 단점이 적은 양을 못해요. 최소 2인분. 그래서 항상 제가 혼자 요리해서 먹을 때는 요리를 하고 덜어놔요. 두 끼 혹은 세 끼 나눠서 먹어야 돼가지고 지금도 보이신 것처럼 이거 혼자 먹으려고 하는 건데 의도치 않게 양이 이렇게 됐어요. 자, 일단 양파는 손질이 됐고요. 손질된 양파는 프라이팬에 넣어서 먼저 볶아줄게요. 좀 천천히 중약불로 좀 오래 익혀줘야 된다고 해서 일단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당근 손질을 해야 되는데, 당근은 그냥 먹기 좋게 쓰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대충 쓸어줄게요. 어차피 제가 먹을 거니까요. 팔 것도 아닌데 나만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거지. 자, 당근도 이렇게 손질이 됐고요. 일단은 양파 익고 나서 당근은 넣어보도록 할게요. 또 굴라시에 무조건 필요한 게 파프리카 가루예요. 이 파프리카 가루가 꼭 들어가야지 굴라시라고 할 수 있다고 하는데, 한국에도 사실 파프리카 가루 많이 파는데 저 이거 체코에서 나오기 전에 사왔었어요. 그냥 나중에 체코 요리 해먹는데 이왕이면은 체코 파프리카 파우더로 해보려고. 체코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맞겠죠 뭐. 그리고 체코에서 굴라시를 드시면은 흰색 찐빵 같은 빵이 나와요. 근데 사실 찐빵 빵을 만들려고 했는데 맛이 찐빵이랑 비슷해서, 근데 그것까지 만들기 귀찮아서 오늘 마트 가서 사온 게 살립에서 나온 순백 우유빵? 근데 약간 끄네들리끼도 요렇게 생겼거든요. 요런 느낌의 색깔이고 이래서 한번 요거랑 같이 먹어볼까 해서 사왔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빵 만드는 거는 좀 집에서. 날씨도 더운데 지금 온도가 몇 도야? 29도예요. 죽을 것 같아요. 버터 하나. 살짝 탔다. 큰일 났다. 괜찮아요. 내가 먹을 거예요. 일단은 고기를 밑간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소금 후추에다 밑간을 해야 된대요. 깍둑 썰기해서 깍둑 깍둑 후추 해서 밑간을 간단하게. 그러면 이제 고기도 준비됐고 양파도 준비됐으니까는, 아니 당근 준비됐으니까 체코 끈들리끼랑 전혀 다른 맛이긴 한데 맛있어요. 사실 오늘 건강검진 받고 오느라 그래서 10시부터 금식을 하고 1시 정도 됐는데 배고프니까 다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나름 괜찮을 것 같아요. 굴라시랑 먹으면 워낙 고소하고 이게 빵이 좋네요. 아, 빨리 굴라시 먹고 싶어요. 이 굴라시가 사실 이 인고의 요리인데 이렇게 배고플 때 만들어 먹기에는 너무 안 좋은 요리긴 한데 그래도 오늘은 먹기로 다짐했으니 한번 참아봐야죠. 고기를 들어갔습니다. 아, 맛있겠다. 그냥 사실 이거 이대로 볶아가지고 먹어도 맛있겠는데 만들어야 되나?
냄새 미쳤다. 이 양파 단내, 후추, 고기 냄새 벌써 좋아. 제가 요새 가장 빠진 게 오아시스, 가장 좋아하는 그룹이 오아시스인데 그 중에 샴페인 슈퍼노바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중에 이제 백예린님이 커버하신 샴페인 슈퍼노바, 아, 이거 너무 좋아요. 요새 맨날 하루에 한 20, 30번씩 듣는 것 같아요. 저 노래. 저 노래를 이제 교환학생 갔을 때 우연찮게 다른 친구가 추천해줘서 듣게 됐는데, 저 노래만 들으면 이제 그때 여행도 생각나고 교환학생에서 재밌었던 기억도 생각이 나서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잠깐 고기가 익는 동안 할 얘기가 없어서 떠들어본 저희 TMI랍니다. 이제 아주 그냥 빛깔이 그냥 미쳤어요. 이제 뭘 해야 되냐? 잠깐만요. 저도 까먹어서 GPT한테 다시, GPT가 고기를 넣고 나면은 마늘 다진 거, 파프리카 파우더, 토마토 페이스트를 넣으면 된대요, 이제. 자, 그러면은 다진 마늘 한 숟가락, 파프리카 파우더. GPT 말로는 체코가 헝가리보다는 파프리카가 덜 맵대요. 그래서 잘 산 것 같아요, 아마도. 한 큰술, 두 큰술, 좀 부족한 것 같으니까 살짝 당근도 넣어줄게요. 자, 이제 그러면은 체코 옆나라 맥주. 오오 오! 한 300ml 정도 가량 부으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맞나? 원래 이 비주얼이었나? 아니, 내가 뭐 이상하게 하는 건가? 일단은 비포. 이거 그냥 당근 많이 들어간 김치찌개 같은 색깔인데, 이거 된장찌개? 비포니까 한번 기다려 보시죠. 된 동안 남은 맥주. 가장 중요한 굴라시 블록을 안 넣었어요. <laughs> 이거 안 넣으면은 소용이 없는 건데. 굴라시 블록은요, 그래서 보여드리면 약간 이렇게 찌득한 무슨 이렇게 목캔디 색깔이긴 한데 일단 넣어줬어요, 이것도. 어머, 그럴싸하죠? 이거죠. 이게 바로 경력자입니다. 체코 가서 제가 굴라시를 두 번이나 만들어 먹고 제가 비운 굴라시 접시만 거의 수십 개는 될 겁니다. 왜냐면 한 끼 한 두세 개씩 먹었거든요. <laughs> 아, 이거 좀 만족스러운데? 아직 맛은 안 봤는데 맛은 조금만 더 알코올을 날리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고기도 있고요. 약간 양파랑 당근이랑 해서 살짝 맛을 봤는데 굴라시 비슷해요. 일단은 그리고 끄네들리끼랑 비슷한 빵, 비슷한 삼립 식빵, 그리고 여기 시원한 체코 옆나라 맥주랑 준비했습니다. 일단 맥주를. 컵이 University of Ostrava여서 제가 교환학생 했던 학교의 컵이에요. 일단 맥주부터. 아, 죽인다. 일단은 국물부터 맛을 보면 향수가 나요. 향수가 올라와요. 향수가. 이 체코 오스트라바의 향수. 사실 오스트라바 저희 있던 학교 바로 앞에 진짜 유명한 <clears throat> 체코 전통 음식점이 있거든요. 거기서 먹던 향수가 올라와요. 맛까지는 아니어도 향수? 향수 정도? 그 정도면 뭐 성공한 거죠. 뭐. 판박씨 여러분 말 맞아요. 여기 고기. 고기. 고기 질감은 딱 적당하게 으깨지는 정도로 잘 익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걸 어떻게 먹었냐면 이렇게 빵에 항상 찍어서 이렇게 먹었어요. 저는 그때 양파랑 고기랑 해서 이렇게 먹었어요. 이 정도면은 교환학생의 맛, 교환학생의 추억, 교환학생의 향수, 이 무더운 한국 여름에, 습기가 가득한 이 한국 여름에 건조하고 춥고 하던 체코의 향수를 어느 정도 불러왔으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아마 다음 영상이 뭐가 될진 몰라요. 아마 다시 교환학생에서 여행했던 걸 영상이 올라올 것 같은데, 아무튼 그 영상들도 많이 봐주시고, 그러면 저는 남은 맥주 원샷 하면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